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우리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신규 상장주네요. 그렇죠? 그럼 월봉부터 보세요. 월봉. 월봉에서는 어때요? 추세 자체는 그냥 계속해서 상승 패턴이에요. 그 다음에 주봉. 주봉도 고점이죠. 고점에서 계속 윗꼬리를 달아주고 있어요. 달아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봉이에요. 일봉에서는 어느 정도 고점 확인이 된 것 같아요. 거기서 눌려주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이 앞으로의 추세 방향이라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추세 공부를 해야 돼요. 추세. 추세는 제가 항상 제 방송에서 말씀드리듯이 눌림목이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 요 눌림목 요거 말씀드리고 한번 이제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림목 공부를 할 자리가 잠깐만요. 그래도 주봉에서 잘 보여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자, 연속적인 이렇게 봉이 나오면 이걸 하나로 묶으세요. 양봉을. 하나만 하면 하나만 묶으시면 되고, 연속이면 연속을 이렇게 묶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딱 묶잖아요. 그리고 이거에 고점을 하나 그시고 이거의 절반을, 그쵸? 이거의 절반을 그세요. 좀 올릴까요? 아닌 것 같아요. 예. 보통 1번과 2번 패턴에서는 여러분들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와요. 급반등. 그리고 여기는 마지막 지지선이라고 보면 종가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그 종가 기준으로 안 빠졌으면 엇비슷하면 버텨도 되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등이 나왔는데요. 자, 여기서도 보시면, 자, 여기서도 이거 보시면 이거 고점, 거의 1번, 2번 패턴에서 완전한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굉장히 추세 자체는 살았어요. 아직은 살았어요. 그러면 자, 지금 한 번도 쉬지 않고 올라갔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러면 지금 월봉도 그렇고 그 다음에 주봉에서는 딱히 지지 저항을 그을 선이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 일봉으로 가서 지지 저항을 그 눌림목선을 그어봐야 되는데 여기에요. 기본적으로 이 종목은 여기죠. 여기에 고점을 그시고 절반, 네, 이 부분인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러면 여기가 1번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 보통 2번에서는 한번 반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를 한번 지지해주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이탈을 한 흐름이에요. 그러면 이 종목이 가기 위해서는 이 92,000원 위로 빨리 올라서야 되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추세 자체는 한 번 더 하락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주의를 요하는 구간이에요. 한번 우리 이렇게 보고요. 그러면 자, 제가 92,000원을 올라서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92,000원을 우리 분봉에 그어보세요. 30분봉이 굉장히 중요한데 92,000원을 여기다 긋게요. 자, 92,000원을 걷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서 지지저항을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자, 정말 큰 상승을 한 거예요. 이 종목은 신규 상장 후 이 보시면 그렇죠. 상장 후 그냥 계속 올랐어요. 계속 쉬지 않고 올랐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조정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종목이 하락이 멈춤을 확인하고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자, 추세는 아직은 하방이에요. 하락. 그렇죠? 하락이에요. 하락. 이 하락을 멈추기 위해서는 횡보의 흐름을 가져가야 돼요. 그래야지 이 하락 추세선을 벗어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보시면 자, 이 종목이 상승하기 전에 박스권 여기 하나, 이게 박스권 하나예요. 대략적으로. 다시 그려볼게요. 좀 비슷하게 조금 제가 자, 이 부분 대략적으로 이렇게 만들게요. 이렇게 됐어요. 그렇죠? 30분 봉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만들면 이거예요. 이 위 칸. 지금 이 종목이 이렇게 가면 좋은 거죠. 이 종목이 여기까지 하락을 하지 말고 8만원까지 하락을 하지 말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빨리 위로 올라서야 된다. 그런데 지금 당장은 쉬워 보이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 보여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이 박스권을 하나 한번 만들어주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듯이 횡보를 하면서 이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소화를 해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 가셨죠? 지금 단기간에 급락을 했잖아요. 보통 하루 3일 사이에 완전히 급락을 한 거예요. 그 때문에 여기에 대한 매물대가 제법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듯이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상승하기 전에 박스권 상단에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흐름이 나와주면 좋은 흐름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만약 이 종목이 가기 위해서는 제가 여기다 그릴게요.
예, 지금 추세 자체는 아까 이렇게 되고 있었죠? 이렇게 하락이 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횡보를 해야 된다 그래서 횡보를 여기서 이게 지금 하락 추세를 벗어나겠죠. 그렇죠? 이렇게 한 2, 3일 정도 횡보를 해주다가 어떤 게 나와야 되냐면 윗꼬리. 이러한 제가 요즘 윗꼬리 강의를 많이 들으 이게 맞아요. 잘 맞더라고요. 이게 나와야 돼요. 그러면서 거래량 자체도 터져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터져줘야 돼요. 첫 번째. 그 다음에 음봉이 나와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음봉이 나오든 또 양봉이 나오든 상관이 없어요. 몸통만 잘 지켜주면서 그 다음에 여기서 뻥 터트려지는 양봉이 나오잖아요. 이때가 바로 추가 매수예요. 추가 매수. 신규는 신규 매수 타이밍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를 완전히 올라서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제 2차 시세가 가능한 구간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도 이제 뭐 윗꼬리를 만들든 이런 흐름을 나와요. 그런데 만약 이렇게 가다가 잘 가다가 갑자기 이런 흐름이 나오잖아요. 여기까지 이탈하는 흐름이 나온다. 이 박스권 상단을. 그러면 피하셔야 돼요. 피하셔야 돼요. 대피하셔야 돼요. 그래서 추가 매수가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 추가 매수는 지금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확인을 해야 돼요. 보시면 이게 계속 하락을 하는데 내가 이날 추가 매수했어. 근데 또 내려. 그럼 또 추가 매수를 했어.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추가 매수는 타이밍을 보고 하셨는데 아직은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지금은 좀 대기를 하시는 게 좋고요. 확실히 92,000원 위로 올라가 흐름을 확인을 하고, 예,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게 나아요. 그렇기 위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런 조건을 충족을 해야 되고요. 흐름 자체는 제가 보기엔 이 수급을 한번 볼게요. 이게 잠깐만요. 수급이 어디 나오죠? 제가 예전에 이걸 다 외웠었는데, 자, 투자자별, 종목별 투자자 보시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 이걸 한번 확인하세요. 이건 신규 상장주잖아요. 3월 언제 3월 달에 상장을 했죠. 그럼 4, 5, 6, 7, 4개월 됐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자이언트스텝 이렇게 쳐보세요. 자이언트스텝 기관 배정 물량 이렇게 치시면 배정 결과 이렇게 보시면 보죠. 기관 투자자, 예, 이렇게 나왔죠. 수량 92만 5천 주. 그렇죠. 예, 나왔어요.
근데 보시면 기관 투자자가 6개월이 예, 96,000주, 3개월이 20만 주죠. 그러면 20만 주예요. 보시면 그러면 아까 그거 어디 갔죠? 아, 다시 찾아야겠네요. 보시면 한번 보죠 뭐. 보세요. 수량으로 봐요. 우리 단주로 14만 주. 어때요 여러분들? 7월 15일부터 매도가 이루어지고 있죠. 그런데 보면 자, 3개월 물량이 20만 주 정도 되죠. 1개월 물량도 그렇고. 보면 4월 27일, 5월 27일, 6월이 3개월 지났잖아요. 7월 달이잖아요. 이게 뭐다? 차익 실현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예, 차익 실현 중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하락하는 게 당연한 거죠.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 되는 구간이 맞고요. 자, 이 종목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부분이 확인이 돼야 돼요. 그렇죠? 예. 이 92,000원 올라서거나 아까 제 분봉에 말씀드린 그런 패턴만 잘 나온다면, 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추가 매수 그때 하시면 돼요. 확인하시고 매매하시기 바라고요. 지금은 아까 말씀드린 기관 배정 물량, 3개월 보유 물량이 나온 거예요. 예. 차익 실현한 게 맞으니까요. 그 부분 다시 한번 잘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고요. 뭐 주식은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 시나리오를 잘 갖고 대응만 하신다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이상으로 자이언트 스텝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